으아! <coughs> 가슴 운동이랑 어깨 운동 루틴입니다. 오늘도 일요일이라서 마감하는 날 운동을 해줬고요. 아니, 제가 플라이 머신을 하고 싶은데 이 여기 헬스장 플라이 머신이 맛이 없는 거예요. 맛이 진짜 맛이가 없어가지고 그냥 덤벨 플라이로 대체했습니다. 근데 영상으로 보니까 플라이 깊이가 너무 아쉽네. 조금 더 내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아침입니다. 오늘이 일요일이 아니거든요. 하하하. 하하하. 오늘은 공강인 화요일 날이지롱. 하하하. 어쨌든 플라이도 제가 보기에는 조금 무게를 쳐야 되지 않을까 싶어갖고 무게를 안 치면은 너무 루즈해지더라고요. 루즈해져가지고 조금 무게를 쳐서 조금 개수를 줄였습니다. 한 20개씩으로. 그래서 무게는 15kg 첫 번째 무게로 선정을 해줬습니다. 당첨! 15kg 넣어 당첨! 이렇게 진행을 해줬고요. 그 다음 무게는 17kg, 20kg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중량감이 좀 있대요. 한 번도 안 해본 무게 플라이를 해보니까 조금 중량감이 있어갖고 살짝 쿵 놀랐습니다. 그래서 원래 12개, 13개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11개밖에 못했어요. 20kg로는. 자, 그 다음에는 incline bench press, 덤벨 벤치 프레스 진행해줬고요. 이거 할 때 제가 덤벨 손잡이를 잘못 잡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얼마 못했어요. 아우, 진짜로. 사실 그거 아니었어도 얼마 못했을 것 같긴 했는데 한 7개는 하고 싶었는데 저번에 7개 했어가지고 이게 확실히 선피로를 주니까 제대로 주니까 무게가 많이 안 들리더라고. 여기서 하나 더 하려고 내렸다가 바로 개같이 실패 붐 하고 무게 내리고 바로 진행해줬습니다. 여기서 7개밖에 진행 못했어요. 이거 보여요? 복부 컨트롤 보여요, 여러분들? 복부 컨트롤? 여러분들이 복부 컨트롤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 다음에 30kg로 내려서 진행해줬고요. 자, 다음으로는 스미스 머신 해줬는데 100kg를 갑자기 넣으니까 아니 이게 무거운 거예요. 생각보다. 큰일 났네 싶어가지고 일단은 풀로 일단은 조져야 되니까 풀까지는 해주고 풀 몇 개를 할지 몰라서 일단은 해봤는데 3개에서 이게 멈칫을 해버리는 거야. 멈칫. 그 다음에 오케이, 대개는 하프만 해보자 했는데 바로 그냥 진짜 하프만 해버리고 100kg 확실히 혼자 사니까 얼마 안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80kg로 또 진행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바로 60kg 무게 내려서 진행해줬습니다. 아까 이틀에서 본 영상이 80kg 때 그냥 좀 더 하려다가 바로 그냥 실패 해버리고 딥스 해줬습니다. 딥스는 최대한 길게 가져간다는 느낌하고 수축할 때 한 번에 쑥 민다는 느낌을 갖고 와줬습니다.
저는 이거 그 전신 무보대 할 때 말했나? 이거 팔꿈치 보호대가 원래 되게 컸었는데 저한테 맞는 거예요. 잘 맞는 거라서 와, 오케이, 나 많이 성장했다 했는데 전완이랑 이두가 펌핑이 돼갖고 맞았던 거였더라고요. 그리고 살짝 아쉽더라고요. 이 자식들. 어쨌든 딥스 마무리 해줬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게 김건우 선수가 소개했던 케이블 풀오버를 제가 조금 한번 해보고자 해봤는데 모르겠더라고요. 이게 느낌을 잘 모르겠어요. 이게 김건우 선수님이 하는 거가 이게 맞나? 해봤는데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연습을 해보던가 아니면 그냥 덤벨 풀오버로 대체할 것 같습니다. 하품한 거 맞아요. 어떡하라고요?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해봤는데 이게 느낌을 잘 모르겠어. 그래서 최대한 내회전으로 짜준다는 느낌을 해줬는데 이 짜준다는 느낌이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내회전은 돌려줬습니다. 최대한 거의 팔꿈치가 완전 어깨 완전 들릴 만큼 최대한 짜줬는데, 근데 이거 감 잡기가 굉장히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러 번 해봐야 조금 알 것 같습니다. 이게 여러 번 하지 않으면은 잘 모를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바로 어깨로 넘어가 줬습니다. 사실 어깨를 제가 그렇게 선호하진 않아요, 요즘에. 왜냐면 어깨가 이미 좋기 때문에 다른 부위에 비해서. 제 어깨가 좋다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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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컬! 좋다는 건 아니고 그냥 다른 부위에 비해서 조금 괜찮다. 그래갖고 어깨 운동 같은 경우에 프레스 같은 어깨 운동 전면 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깨팔 할 때만 넣습니다. 웬만하면은 안 넣고요. 그래서 레이즈로 조금 진행해 줬습니다. 고중량 레이즈로 진행해 줬고요. 자, 그 다음에는 그냥 어깨를 케이블로 싹 다 끝내고 싶어갖고 그냥 케이블로 싹 다 끝내버렸습니다. 케이블. 이거 케이블 뭐야, 이거 뭐야, 사레를 방지훈 선수님 한 영상을 봤는데 그걸 한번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느낌 그대로 갖고 가 봤더니 진짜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이거는 진짜 자극이 기가 막힙니다. 예, 기가 막혀요. 진짜로 기가 막혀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예, 진짜로, 예, 이거 뭐야, 전면 어깨로 플라이 하는 느낌, 진짜 계속 고립이 돼 있는 느낌, 예, 입니다. 그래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제가 케이블 플라이를 잘, 아니, 케이블 플라이를, 케이블 사레를 잘 안 했어요. 왜냐하면은 그냥 덤벨 플라이가 더 좋아서, 그리고 한 손으로 하는 게 너무 조금 귀찮아서 였는데, 예, 이게, 예, 좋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많이, 예, 넣어줄, 예, 예정입니다. 예정입니다. 근데 이게 조금 무게가 올라가면은 조금은 힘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조금은 무게 조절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근데 여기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예, 무게가 이게 최소라고 더라고요. 5kg가. 그래갖고 살짝 무거운 감이 없지 않아 있다. 그리고 이거 어깨를 조금 빨리 끝내고 싶어가지고, 예, 쉬는 시간도 좀 덜 했더니, 예, 힘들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는 케이블 bent over lateral raise 진행해줬습니다. 이거 좋더라고요. 이거, 아니, 요 케이블 자체도 좀 괜찮은 친구 같고, 이 매트리스 제품인데, 이 상계 스포연이가 다 매트리스예요. 이게 나쁜 건 아닌데 너무 다 똑같은 다 제품이다 보니까, 예, 조금 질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이 케이블 머신은 좋았다. 후면 어깨도 굉장히 잘 먹었다. 그래서 오늘 운동의 한 줄 평을 하자면은, 덤벨 플라이는 무겁고 김건호 선생님 pullover는 어렵고 방지훈 선생님 케이블 사레레는 정말 좋았다. 이렇게 해서 운동 마무리하겠습니다. 끝!